스스로 자연산 수집가라 소개하는 최주용 셰프. 도산공원 앞 스시초에서 경력을 쌓으며 헤드를 맡았을 때부터 이름은 익히 알고 있었는데요. 이천팔 년도에 문을 연 스시초에는 특급 호텔 일식당인 아리아케와 스시초와 함께 서울의 오마카세 씬을 한층 발전시킨 곳이죠. 최주용 셰프는 스시초희를 떠나 스시야의 불모지인 보라매 공원에서 가네끼 스시를 일명 보라매의 축복으로 이끌었습니다. 이후 이천이십 년 십이월 스시야의 격전지인 도산공원으로 다시 복귀해 highend 스시야 하네를 열었는데요. 오픈한 지 일 년도 채 되지 않아 미슐랭 원스타를 거머쥐어 화제가 되었었죠. 이번 영상은 천연 식재료로 풍미 가득한 정통 요리를 만날 수 있는 하네의 런치 오마카세 영상입니다. 하네는 유명 스시야와 hot place들이 모여있는 도산공원 근처 신사동에 오픈했는데요. 도착해서 건물 전면부에 흔히 볼 수 있는 상호명이 적힌 간판이 보이지 않아 살짝 당황할 찰나에 오른쪽 끝에 심플하게 적힌 알파벳 네 글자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하네는 일본어로 날개, 깃털이란 뜻이라고 하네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붙박이장 같아 보이는 독특한 외관 덕분에 내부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어딜까 잠깐 고민했지만 정면에서 봤을 때 맨 왼쪽이 입구고요. 옆에 계단으로 올라가 문을 열고 들어가면 직원분께서 맞이해 주시고 예약 확인 후 자리로 안내해 주십니다. 아늑한 규모의 밝고 편안한 분위기의 내부는 높은 천고로 개방감이 좋은 데다 은은한 베이지색 히노키와 잘 어울리는 깔끔하고 단정한 공간이었는데요. 편백나무로 만든 기역자 모양의 깨끗한 긴 테이블은 십 인석이고 벽면의 검은 대리석 역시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자리에 앉으면 테이블 위에 린넨과 마스크를 올려둘 수 있는 나무 트레이, 히노키 오일이 향긋한 오시보리를 준비해 주시는데요. 반짝반짝 안정감 있는 하시오키 위에는 젓가락 하시가 정갈하게 세팅돼 있었고 따뜻한 호지차는 달달하게 목을 축이기 좋았습니다. 특히 분청사기로 유명한 허상욱 도예가의 기물들이 인상적이었는데 셰프님이 직접 고르신 작품들은 위트 있으면서도 단아했고 질박한 백색과 묘한 청회색이 은은한 멋을 더해줍니다. 스시 플레이트 위에 달달한 향긋함이 좋은 시즈오카산 뿌리 와사비와 츠케모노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아삭하면서도 알싸한 신쇼가는 그해 수확한 햇생강으로 부드러운 매운맛이 좋았습니다. 오마카세는 메뉴판 없이 단일 가격으로 런치는 십오만 원, 디너가 삼십만 원에 운영되고 있는데요. 예약은 전화로만 가능하고 식사금 전액을 예약금으로 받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차완무시가 나왔습니다. 차완은 찻잔, 무시는 찜을 뜻하기에 오마카세에서는 보통 이 찻잔에 푸딩 같은 일본식 달걀찜이 나오는데요. 복어의 정소와 대게살을 이용한 찜 요리로 이 복어 정소를 우리말로는 이리, 색깔 때문에 백자라고도 하는데 일본어로 이 흰백을 시라, 자는 코로 읽기에 시라코라고 하죠. 마치 크림처럼 녹진한 고소함이 인상적이었는데 여기에 남발개로 나온 즈와이가니의 은은한 단맛과 달큰한 향미와도 잘 어울렸고 입안에서 부드럽게 녹아내리는 따뜻한 온도감까지 좋았습니다. 살짝 기름진 풍미를 향긋한 실파와 상큼한 유자 제스트가 밸런스를 맞춰주었고요. 입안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요리였습니다. 다음 나메로입니다. 나메로는 일본어로 핥다라는 뜻의 나메루에서 유래된 말로 배고픈 뱃사람들이 생선살을 미소와 함께 버무려 만든 이 요리가 너무 맛있어서 그릇까지 핥아 먹었기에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네요. 담백한 전갱이와 짭짤 달달한 미소에 꾸덕꾸덕한 감칠맛이 일품이었는데 여기에 알싸한 생강과 고소한 참깨 그리고 향긋한 시소까지 상큼하게 입맛을 돋우기에 충분한 요리였습니다. 이어 아귀간이 나왔습니다. 일본어로 안끼모라고 하는데 말 그대로 안꼬는 아귀를, 키모는 간을 의미하죠. 바다의 푸아그라라고 불릴 만큼 크리미하면서 녹진한 부드러움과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식감이 인상적이었고요. 이 고소하고 기름진 풍미가 살짝 느끼할 수 있기에 상큼한 모미지 오로시를 곁들이면 깔끔했는데요. 모미지는 단풍, 오로시는 갈다라는 뜻으로 단풍처럼 물들인 무즙을 말하기에 혹은 붉다라는 아까를 붙여 아까오로시라고도 하죠. 여기에 향긋한 와사비와 아래 새콤한 폰즈 소스로 더 산뜻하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츠마미의 마지막, 보리멸 튀김입니다. 이 보리멸은 일본어로 키스라고 부르기에 언어 유희로 자주 쓰이는데요. 향긋한 솔잎 위에 단정하게 나온 이 보리멸은 보리의 이삭이 펼 무렵에 나타나는 멸치같이 생긴 생선이란 뜻으로 일본에서 인기가 많은 대표적인 튀김 재료 중 하나죠. 덴뿌라를 위해 태어난 생선이란 별칭이 있을 정도로 지방이 적어 담백한 데다 달큰한 고소함이 좋았고 뜨거운 온도감과 간간한 염도, 그리고 겉은 크리스피하지만 안은 촉촉하게 녹아내리는 포슬포슬한 식감까지 인상적이었는데요. 바삭하게 씹히는 고소한 등뼈까지 별미였습니다. 이제 스시가 나올 차례죠. 미슐랭 투 star 코지마의 뒷주방을 맡으셨던 셰프님이 오셨다고 들었는데 그만큼 만족스러운 츠마미였기에 앞으로의 스시가 더 기대되었고요. 앞에서 셰프님이 네타 손질을 시작하시고 테이블 위에는 손으로 집어먹는 분들을 위한 대붓기도 준비해 주십니다.
스시 첫 점으로 옥돔이 나왔습니다. 이 옥돔을 일본어로 아마다이라고 하는데 아마이는 맛이 달다, 다이는 도미를 의미하기에 단맛이 나는 도미를 뜻하죠. 곤부지미한 이 옥돔은 산뜻하고 달큰한 감칠맛이 은은하면서도 깔끔한 데다 말랑 쫄깃한 차진 식감이 좋았는데요. 강하지 않고 슴슴한 샤리가 촉촉해서 담백한 네타와의 섬세한 조화가 일품이었습니다. 다음 학꽁치입니다. 입이 학의 주둥이처럼 길게 튀어나와 붙여진 이름으로 몸이 꽁치처럼 가늘게 생겨서 한자로는 새어, 일본어로는 사요리라고 하죠. 흰 빛깔의 푸른 기운이 도는 이 사요리에 간장을 발라 생강을 살짝 올려주시는데요. 담백하면서도 산뜻한 산미와 새초롬한 감칠맛이 좋았고 입안에서 탱글아삭한 치감과 특유의 살캉한 부드러움까지 매력이 있었습니다. 이어 가리비 관자입니다. 가리비를 한자로는 범리패라고 하는데 일본어로 범은 호, 립은 타테루라고 읽기에 가리비는 일본어로 호타테라고 하죠. 아부리하지 않은 통통한 생가리비에 칼질을 한 뒤 간장을 발라 내어주셨는데요. 은은한 단맛과 청량할 정도로 특유의 신선한 향미가 인상적이었고요. 살짝 쫀득탱글한 식감은 씹을수록 촉촉 말캉하면서 시원한 부드러움이 좋았는데다 여기에 듬뿍 넣어주신 생와사비의 풍미와 쫀득한 샤리의 식감까지 조화로웠습니다. 다음 아까미가 나왔습니다. 일본어로 아까는 붉다, 미는 생선살을 뜻하기에 참치의 붉은 속살을 말하죠. 이 철분이 다량 함유된 아까미를 간장에 찍게 해 감칠맛을 더해주었는데요. 촉촉하면서도 젤리처럼 쫀득 말랑한 식감이 재밌었고 씹자마자 사르륵 부드럽게 녹아 없어지면서 입안에 남은 쨍한 산미의 산뜻함과 따뜻한 샤리와의 감칠맛이 기억에 남았던 피스였습니다. 이어 새조개입니다. 흑갈색의 상당히 긴 조갯살 모양이 새 부리와 닮아서 혹은 넓은 지역을 새처럼 빠르게 이동한다고 해서 붙여졌다고 하죠. 일본어로도 토리가이, 토리는 새, 가이는 조개를 의미하는데 맛도 닭고기와 비슷하다고 해 한자로도 조합이라 부릅니다. 제법 씨알이 굵어 큼지막한 데다 옅은 잿빛이기에 제 눈에는 얼핏 오징어처럼 보이는데요. 조개 가운데 가장 달달하다는 새조개는 쫀득쫄깃하면서 탱글탱탱한 식감이 재밌었고 입안에 배어나오는 특유의 은은한 향미와 시원한 달달함도 좋았습니다. 다음 새끼황돔이 나왔습니다. 봄이 제철이라 춘자라고도 하는데 일본어로는 가스코, 막내를 뜻하는 스에코에서 비롯되었다고 하죠. 새끼도미의 오돌도돌한 껍질은 오독거리는 쫄깃함까지 매력 있었는데 씹을수록 여리여리 말랑한 부드러움이 좋았고요. 촉촉하고 담백한 네타에서 산미가 뿜어져 나와 새콤달콤했고 안에 넣어주신 오보로의 감칠맛까지 인상적이었습니다.
이어 단새우입니다. 정식 명칭은 북쪽 분홍새우로 이름 그대로 차가운 바다에 서식하는 붉은 새우를 말하는데요. 특유의 진한 단맛이 상당히 풍부하기에 일반적으로 단새우란 이름으로 많이 부르죠. 새우의 등이 굽은 모습이 바다의 노인 같아서 일본어로 에비라고 하는데 아마이는 맛이 달달을 뜻하기에 단새우는 아마에비라고 합니다. 부드럽고 촉촉한 이 단새우는 씹을 때마다 쫀득탱글했는데 입안에서 끈적하게 녹아내리면서 녹진한 달달함이 매력 있었습니다. 장국이 나왔습니다. 일본어로는 미소시루라고 하는데 미소는 된장, 시루는 국을 뜻하죠. 이 장국 안에 들어있는 가무락조개는 껍데기가 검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지만 모시천에 고운 결 무늬가 있어 모시조개로 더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타우린과 호박산이 풍부한 모시조개의 뽀얀 국물은 김이 모락모락 날 만큼 따끈한 온도감에 깔끔하고 시원했고요. 강하지 않은 염도의 흰 된장의 구수하고 깊은 맛이 개운하면서도 담백했는데 쫄깃한 조갯살의 식감과 참나물의 향긋함까지 조화로웠습니다. 이어 전갱입니다. 일본어로는 비리다는 뜻의 아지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비린 맛이 적고 맛있어서 같은 아지 발음의 맛에서 유래되었다고 하죠. 기름진 붉은 살 생선의 고소함은 물론 히카리 특유의 비린내는 거의 없이 흰살 생선 같은 쫄깃한 담백함이 특징인데요. 은빛 광택이 나는 이 탄탄한 네타의 지방에서 나오는 부드러운 풍미는 위에 올려주신 매콤 알싸한 생강과도 어울림이 좋았습니다. 다음 참치 뱃살입니다. 참치의 지방이 많은 부위를 일본어로 도로라고 하는데 여기에 크다라는 뜻을 가진 오를 붙여 오도로는 참치에서 가장 지방이 많은 대뱃살을 말하죠. 얼핏 소고기처럼 보일 정도로 화려한 마블링이 돋보이는 이 오도로는 입에서 사르르 녹을 정도로 부드러웠고 윤기가 잘잘 흐르는 이 촉촉한 지방의 고소함이 입안 가득 퍼졌는데요. 이 기름진 풍미가 살짝 느끼할 수 있었지만 짭짤한 간장과 새초롬한 샤리의 달달한 감칠맛까지 감탄이 나왔습니다. 드디어 이곳의 시그니처 전어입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비린 맛에 민감해서 딱히 선호하는 재료는 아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만큼 가장 기대했던 피스인데요. 스시의 꽃으로도 꼽히는 이 전어는 셰프님이 국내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유명하다고 하죠. 값을 따지지 않고 살 정도로 맛있어서 혹은 동전으로 사 먹을 수 있는 값싼 물고기라서 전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하는데요. 출세어인 전어의 중치는 일본어로 작은 지느러미라는 뜻의 코하다라고 부릅니다. 이날 내어주신 재료 중에 가장 오래 숙성한 네타로 푸르게 빛나는 껍질은 보기만 해도 비릿해 보였지만 입안에서 쫄깃쫄깃하게 씹히며 새콤달콤했고요. 이 특유의 쿰쿰한 멸치향에 꼬릿하면서도 진한 감칠맛이 확실히 강렬한 임팩트가 있어서 왜 마니아들에게 인기가 많은지 알 수 있었는데요.
이 쨍한 매력의 네타는 안에 넣어주신 고소한 오보로와 마일드한 샤리, 그리고 달달한 와사비까지 밸런스가 좋았습니다. 다음 성게소 우니입니다. 산타바바라산 프리미엄 보라성게가 나왔는데요. 보라성게는 껍데기와 가시 모두 진한 보라색을 띠게 붙여진 이름으로 일본어로도 무라사키 우니, 무라사키는 보랏빛, 우니는 성게를 의미합니다. 이 싱싱한 우니는 쓴맛 없이 시원하고 달달했고 담백한 샤리와 함께 크리미하고 부드럽게 녹아내렸는데 입안 가득한 바다향과 녹진한 풍미가 청량할 정도로 깔끔했습니다. 이어 고등어 봉초밥입니다. 이전에 스시초희에서부터 유명했던 셰프님의 필살기죠. 초절임한 연분홍빛의 고등어는 비릿함 전혀 없이 기름진 고소함이 신선했는데 탄탄하고 쫄깃한 치감과 씹을수록 촉촉한 부드러움이 돋보였고요. 아부리 없이 위에 올려주신 쫀쫀한 백다시마 한 장과 상큼한 유자 제스트가 감칠맛을 더해주었고 속에는 간표나 시소 없이 와사비만으로도 훌륭했던 피스였습니다. 다음 참치를 넣어 만든 김초밥이 나왔습니다. 일본어로는 데까마키라고 부르는데 참치의 붉은 살이 빨갛게 달궈진 쇠, 대가처럼 보이기에 혹은 노름판이란 의미의 데까바에서 도박하면서 한입에 먹기 위해 만든 것으로 마키는 돌돌 말다라는 뜻의 마쿠의 명사형이죠. 바삭한 일본산 김에 샤리를 넓게 펴고 가운데 와사비를 한 줄 바른 뒤 방금 전 나온 아까미와 오도로를 다져 듬뿍 넣고 말아서 꽤나 두툼하게 한입 크기로 잘라주셨는데요. 일본어로 김을 뜻하는 노리는 미끌미끌하다는 뜻의 누루누루에서 유래된 말이라고 하네요. 노리 특유의 고소한 해조향과 참치의 선명한 철분 맛, 여기에 달달한 와사비까지 전체적인 밸런스가 깔끔했고요. 입안 가득 넘치는 향긋한 풍미와 새콤달콤한 감칠맛이 만족스러웠습니다. 스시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네타 붕장어입니다. 파삭하게 구워 나온 이 바다장어는 따뜻한 온도감과 포슬포슬한 부드러움이 좋았는데요. 위에 발라주신 달짝지근한 쯔메 소스가 과하지 않아 전체적으로 고소하고 담백한 맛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이전에 다른 스시야에서 흔히 경험할 수 있었던 쫄깃 바삭한 껍질과 촉촉하고 짭짤한 아나고와 다르게 하네는 장어 자체의 단맛이 마일드한 샤리와 어울림이 좋았고요. 위에 함께 나온 산초가루 특유의 독특한 향미 역시 매력 있었습니다. 오마카세의 후식이죠. 교구가 나왔습니다. 최근 유행하는 말랑한 푸딩이나 쫀득한 양갱 같은 식감이 아니라 폭신 통통하고 부드러운 카스테라 같은 질감인데요. 크게 달지 않아 비교적 무난한 이 교구 역시 전체적으로 담백한 코스의 완성도와 일체감을 높여주었습니다.
디저트로 수제 호지차 아이스크림이 나왔는데요. 마치 바닐라같이 은은한 달달함과 젤라또 느낌의 쫀득한 식감도 좋았기에 시원하고 깔끔하게 입가심할 수 있었고요. 함께 두신 어린이풀 우려낸 녹차는 적당히 따뜻했는데 살짝 쌉쌀함이 느껴지는 구수함까지 군더더기 없이 만족스러운 마무리였습니다. 화장실은 내부 왼쪽 끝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문을 열고 아래 계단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따뜻하고 깨끗한 분위기의 이 향긋한 공간은 핸드타올과 바이레도 핸드 워시와 로션, 그리고 산타마리아노 벨라의 디퓨저까지 작은 부분에도 신경 쓴 세심한 정성이 느껴졌습니다. 튜닝의 끝은 순정이다 라는 말이 있죠. 아무리 화려하게 꾸며도 결국 기본으로 돌아온다는 의미인데요. 사실 스시만큼 기본이 중요한 음식이 또 있을까요? 기본에 충실한 오마카세의 정석을 보여주는 하네는 신선한 자연산 네타 본연의 맛을 가장 잘 살릴 수 있는 담백하고 차분한 구성으로 화려한 기교 없이 오히려 단순하리만큼 깔끔하고 편안한 느낌인데요. 과하지 않은 밸런스가 인상적이기에 직관적인 맛을 고스란히 즐길 수 있었고요. 이십 년이 훌쩍 넘는 오랜 내공에서 나오는 여유로운 진행 속도와 진한 자부심이 넘치는 접객까지 주드래곤이란 애칭으로 불릴 만큼 두터운 팬심의 이유를 알 수 있었는데요. 여기에 치마미에서 볼 수 있었던 뒷주방의 실력과 식사 내내 센스 넘치는 매니저님의 섬세한 서비스는 친근함을 넘어 따뜻한 감동이었습니다. 이번에 맛보지 못했던 하네의 또 다른 시그니처죠. 국물향 가득한 전복과 또 다채로운 제철 식재료를 즐기기 위해 다음 계절에 디너로 다시 방문해보고 싶습니다.